이비인후과 수술 환자의 입원 간호 교육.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이비인후과 수술을 위해 입원하신 분들께 수술 전후의 준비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이비인후과 수술을 시행하기 위해 수술 전날 준비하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금식. 장 내부에 음식물이 남아있으면 마취와 수술 과정에서 장 내용물이 기도로 흡인될 수 있기 때문에 수술하시는 모든 분은 수술 순서와 상관없이 수술 전날 밤 열두 시부터 금식을 시작합니다. 금식 동안에는 음식 이외에 물, 껌, 사탕 등도 드시면 안 되지만 양치질이나 가글은 가능합니다. 침대 옆에 물병이나 물컵을 두시면 아침에 물을 마실 수 있으니 주무시기 전에 물병이나 물컵은 치워주십시오. 금식 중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기 위해 수술 당일 오전에 수액 주입을 시작하는데, 수액 주입을 위한 정맥 주사는 수술 전날 저녁 또는 수술 당일 아침에 맞게 됩니다. 항생제 반응 검사. 일부 환자에서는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투여하는 항생제에 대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민 반응을 피하기 위해 먼저 소량의 항생제를 피부에 주사하여 알레르기 여부를 확인하는 항생제 반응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항생제에 대해 알레르기가 있으셨던 분들은 사전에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신구 제거. 분실 위험뿐 아니라 마취와 수술 과정에서 위험할 수 있으므로 수술 전날 저녁에는 반지, 목걸이, 시계, 머리핀 등 액세서리를 포함, 틀니와 안경, 콘택트 렌즈 등을 모두 제거하시고 화장을 지우십시오. 손톱과 발톱에 있는 매니큐어는 모두 지워주셔야 하며 아세톤이 필요한 경우 담당 간호사에게 문의해 주십시오. 수술복 착용. 수술실로 이동하실 때에는 속옷은 모두 벗으시고 수술복과 환자 팔찌, 환의 바지만 착용하셔야 합니다. 수술 시간 전에 병실에 준비되어 있는 수술복으로 갈아입으시고 도움이 필요한 경우 간호 직원에게 말씀하십시오.
배뇨. 수술실에서 연락이 오면 수술실에 가시기 직전에 소변을 보아 방광을 비워야 합니다. 수술 동의서 작성. 수술 전날 저녁에 환자와 보호자는 담당 주치의로부터 수술에 대한 설명을 들은 다음 수술 동의서를 작성합니다. 수술 시간. 수술 시간은 담당의 회진 시나 동의서 작성 시에 주치의가 알려드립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혹은 여덟 시에 첫 수술이 진행되어 오전 여섯 시 오십 분경에 이동하며 첫 수술을 제외하고는 앞 수술이 끝나는 대로 수술실에서 전화로 연락이 오면 수술 순서에 따라서 수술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알려드린 시간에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 당일 진행 과정. 수술실 이동. 수술실에서 연락이 오면 소변을 보고 항생제를 연결한 후 침대차 또는 휠체어를 이용하여 수술실로 이동하게 됩니다. 보호자 대기. 수술실 입구에 도착하면 의료진이 본인 확인과 준비사항을 다시 한번 체크한 다음 환자분을 수술실로 모시고 들어갑니다. 수술이 시작되면 병원에 등록된 수술 관련 보호자 연락처로 수술 시작 메시지가 발송됩니다. 수술 중에 보호자를 찾을 수 있으므로 보호자는 수술장 입구까지 환자를 배웅하신 다음 보호자 대기실 또는 병실에서 대기하여 주십시오. 회복실 이동. 수술을 마친 다음에는 회복실로 이동하여 환자가 마취에서 회복되고 호흡과 혈압, 맥박 등이 안정될 때까지 관찰합니다. 마취에서 회복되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 환자에 따라서는 더 빨리 회복하거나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수술에 따라서는 중환자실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수술 후 병실 이동. 환자가 마취에서 회복되면 회복실에서 병원에 등록된 수술 관련 보호자 연락처로 메시지가 발송됩니다. 보호자는 수술장 입구로 내려가 기다리고 있다가 환자와 함께 병실로 돌아옵니다. 수술 설명. 수술 결과에 관한 사항은 수술 직후 또는 그날의 수술을 모두 마친 다음에 담당 교수님이나 주치의가 설명해 드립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자세. 수술 직후에는 폐를 확장시키고 가래가 고이지 않도록 침대 머리를 삼십 도에서 사십 도 정도 올리고 밤에는 편안하게 침대를 낮추고 주무십시오. 통증. 수술 후에는 수술 자체 또는 수술 중의 자세로 인해 수술 부위나 목, 어깨 등의 통증이나 불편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어느 부위에서 어느 정도로 심한 통증이 발생하고 있으며 그것이 어떤 느낌이나 양상으로 나타나는지 의료진에게 알려주십시오. 통증의 강도를 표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아래 그림을 참고하여 영에서 십 사이의 숫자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통증이 심한 경우 담당 간호사에게 말씀하시면 진통제를 투여해 드립니다. 한편 일부 환자에서는 진통제 투여 후 구역질이나 구토, 가슴이 답답하거나 얼굴이 화끈거림, 졸리움증이나 가려움증, 호흡 억제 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러한 부작용이 발생하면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수술 후 증상. 마취와 수술 중 자세로 인해 어지럼증, 구토, 오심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일반적으로 다음날 증상이 사라지게 되며 필요시 제토제를 투여해 드립니다. 그리고 전신 마취 시 시행되었던 인공기도 삽관으로 인해 수술 후 이, 삼 일 동안은 목 안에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폐합병증 예방. 폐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 마취에서 깨자마자 심호흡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운동. 수술 당일부터 보행운동을 시작하는데 먼저 침대에서 일어나 앉아 적응이 되면 일어나 침대 주변에서 보행 연습을 한 다음 복도로 나와서 걸으십시오. 간혹 어지러움증을 호소하며 넘어지는 경우가 있으므로 안전을 위해 충분히 적응될 때까지는 반드시 보호자가 동반해 주십시오. 식사. 수술 후에는 별도의 지시가 있을 때까지 금식하셔야 하는데 양치질 또는 가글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수술 후 여섯 시간이 지나서 물을 드시는 것이 가능하며 담당 간호사가 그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처음 물을 드실 때에는 먼저 소량의 물을 마셔 적응을 하시고 물을 먹고 속이 불편하거나 구토 증세가 있는 경우에는 무리해서 드시지 마십시오. 메스꺼움이 심한 경우에는 제토제 주사를 놓아드리므로 필요시 담당 간호사에게 알려주십시오.
물을 드시고 불편한 점이 없는 경우 식사가 가능하며 첫 식사는 죽으로, 이후 식사는 밥으로 제공됩니다. 식사 변경을 원하실 경우에는 한 끼 식사 전에 미리 간호사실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비인후과 수술 전후의 준비 과정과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